오늘 이 시간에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3절로 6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 앞에 바리새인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은혜 받기 위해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병이 들었더라면 병 고침을 받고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건강한 게 또 문제입니다. 그들은 최고의 종교 지도자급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에게 나온 동기는요, 천국 복음을 듣거나 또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비판하려고, 비판거리가 없나, 또 누가 잘못했나, 그것만 열심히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 어떤 부정이 있나, 여기에만 관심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주님 앞에 나온 동기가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는요, 다른 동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오실 때는 다른 동기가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에게 대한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가져야 될 최대의 관심은 하나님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요, 그렇게 관심이 필요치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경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유감스럽게도 참 진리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이야말로 병든 사람들이죠. 세상에 병든 사람 참 많아요. 겉은 멀쩡해 보여도요, 속은요, 다 병든 사람들입니다.
4절부터 6절까지 예수님의 반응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게 옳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질문과 대답 사이에 조금 더 해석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악한 동기에서 나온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에는요, 사실 교활한 함정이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인간적인 전통과 율법에 대한 해석과 논쟁으로 끌어들이려는 함정입니다. 그 당시 이혼 문제는 오늘 우리 사회의 이혼과 결혼 문제처럼 아주 예민하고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전 무렵에 힐렐파와 샴마이파로 큰 양대 산맥이 있었어요. 바리새인들이 그 두 파가 논쟁을 했습니다. 힐렐파의 주장은 남자가 이혼하려고 할 때 그 여자가 부도덕할 뿐만 아니라 여자답지 못하면 이혼 조건이 된다. 이 사람들의 주장입니다. 여자가 요리를 못해서 밥을 못한다든지 얼굴이 좀 못생겼다든지 여자로서 해야 될 기본적인 걸 못하면 그게 다 이혼 조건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반대로 샴마이파는 어떻게 해석했냐면 그럴 수 없다. 성격 차이로 이혼할 수 없다. 오직 한 조건, 여자가 간음을 했을 경우뿐이다. 그 두 주장이 싸움이 붙은 겁니다. 예수님을 이 논쟁 속으로 끌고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는데 아주 정확한 대답을 하시면서도 이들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 지혜로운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에 대한 말씀, 구약의 창세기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창세기 말씀을 꺼내십니다. 예수님은 이혼의 문제를 인간의 해석이나 전통으로 풀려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푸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실 때 사탄이 시험을 했죠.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인간의 권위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문제를 풀어주셨습니다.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부딪히게 됩니다. 어떻게 자녀 교육할 것인가? 어떤 사람과 결혼할 건가? 어떤 일을 할 건가? 노후 대책은 어떻게 할 건가? 집은 어떻게 살 것인가? 투자는 어떻게 할 건가? 여러 가지 문제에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 선택의 기준을 여러분은 무엇으로 하십니까? 다 세상 풍조대로 합니다. 세상이 다 그렇게 하니까 성경의 원리와 어떻든 간에 우선 눈에 보이는 현실에 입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는 그렇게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따라간다고 합리화하면서 우리는 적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세상처럼. 그래서 세상이 하는 그대로를 교회에서도 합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말씀대로 살기가 힘드니까 그들은 적당히 타협하고 재해석하고 했던 거죠. 오늘날 크리스찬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에 의하면 전통이나 율법이나 습관을 따라서 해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언제나 성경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이것이 예수님의 해답이셨습니다. 이혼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요, 성경으로 돌아가라. 자, 그러면 예수님의 입장은 무엇인가? 여기 보면 결혼의 정의인데요. 이혼해도 됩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은 이혼해도 된다 라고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결혼의 원리를 말씀을 하세요. 사람들이 왜 이혼할까요? 이혼할 만한 합당한 그런 충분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예수님은 너희가 결혼의 의미를 모르고 결혼하면 이혼한다, 그 말입니다. 결혼의 본질에는 이혼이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이 의도하신, 하나님이 제정하신 결혼이 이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혼이 들어왔다는 것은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본질을 깨버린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혼합니까? 결혼의 성경적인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결혼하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결혼에 대한 나름의 정의가 있지요. 결혼이라는 게 뭔가? 어떤 분들은요, 제가 이런 분도 봤어요. 남편이 아프고 그래서 돈도 못 벌고 그래서 중병에 걸려가지고 부인이 떠나는 사람을 봤습니다. 자식 다 버리고. 그게 결혼인가? 자, 여자가 결혼했어요. 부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망했습니다. 그러면 이혼할 것인가? 여러분, 굉장히 이쁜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요. 근데 불이 나가지고 얼굴이 다 타버려서 미워진다면 그 여자를 버릴 것인가? 결혼이라는 게 뭔가? 가정이라는 게 무엇인가? 남편이 뭡니까? 돈 벌어오고 내게 필요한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이 남편입니까? 아내가 뭐예요? 아이 낳고 집안일 하는 게 아내입니까? 여러분, 왜 사람들이 이혼을 합니까? 물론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꼭 이혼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요, 가끔 어떤 분들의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들으면 내가 속이 상해가지고 당장 이혼하세요, 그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그런데요, 대부분의 이혼은 세상 풍조입니다. 세상의 영향입니다. 성격 차이요? 사치스럽습니다. 이혼의 조건이 너무 사치스러워요. 가정이 파괴되는 가장 근본적인 동기는 하나님이 제정해 주신 성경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풍조가 들어오면요, 금이 갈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그 근본적인 성경의 정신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대하여 복된 그런 평안이 넘치는 하나님의 가정으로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올 때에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은혜 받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는 그런 나쁜 목적으로 나온 바리새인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다른 어떤 나쁜 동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더 갈급한 심정으로 찾기 위하여 우리가 믿음 생활하게 하시고 교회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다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옵소서. 서로의 허물을 감싸고 어떤 온유하며 오래 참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천국으로 변하며 하늘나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하늘의 축복을 우리 가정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